안녕하세요, 리볼입니다. 오늘 얘기해볼 작품 속 캐릭터는 애니 최애의 아이 남주인공 아쿠아 망가진 이유에 대해 얘기해보겠습니다. 애니 내용뿐만이 아닌 원작 작품 내용도 포함되어 스포가 있습니다. 영상으로 보기 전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 영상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호시노 아쿠아의 전생은 산부인과 의사 아마미야 고로로 아이돌 아이의 빠돌이입니다. 근데 아이가 자신이 일하는 산부인과에 와 남몰래 아이를 낳으려 하였고, 고로는 처음에 충격을 받았지만 아이의 팬심으로 최선을 다해 출산을 돕습니다. 그때 정체불명의 괴한 때문에 절벽에 떨어져 살해당합니다. 그리고 직후 아이의 자식 호시노 아쿠아로 환생하였습니다. 환생의 이유는 알 수 없으나 자기 최애의 아이돌 자식으로 환생하여 그녀와 같이 살아 오히려 만족하고 있습니다. 자신을 죽인 정체불명의 괴한에게 복수하고 싶은 마음이 없을 정도로. 하지만 시간이 지나 자신을 죽인 정체불명의 괴한이 아이를 피습, 고로 즉 아쿠아를 안고 그 자리에서 죽음을 맞게 됩니다. 그 정체불명의 괴한은 아이의 스토커였고 아이가 자식을 가진 것에 앙심을 품고 살해를 한 것입니다. 그 뒤 아이를 따라 스스로 생을 마감, 아이를 잃고 복수의 대상마저 없는 아쿠아는 삶에 대한 의지를 잃어가고 있는데, 정체불명의 괴한은 일반 학생으로 별다른 힘도 능력도 없는 인물이 아이의 임신, 사는 위치 등 전부를 알아낼 수 없다는 사실을 깨닫고 필시 같이 움직이는 동료가 있다고 추측, 아이의 인간관계를 유추하여 연예계에서 활동하는 자신의 친부가 살인의 공모자라는 결론에 다다라 얼굴도 모르는 친부에 대한 복수심을 갖게 됩니다. 그 뒤로 친부를 찾기 위해 연예계 활동을 시작하여 아이의 행적을 쫓습니다. 그 과정에서 아쿠아는 감정을 숨기며 사람들을 이용하고 아이의 죽음으로 인한 피티에스디에 시달리며 인간적인 감정이 망가지기 시작합니다. 결국 자신과 디엔에이가 같은 이복 형제를 만나게 되어 자신의 친부에 대해 듣게 됩니다. 근데 그 친부는 오래전 스스로 생을 마감하여 세상에 없었고, 그 사실을 안 아쿠아는 망연자실, 복수를 그만두고 평범하게 살기 위해 노력하게 됩니다. 그래서 조금씩 마음의 안정을 찾기 시작하였지만 죽은 그 친부는 자신의 친부가 아니었고 아쿠아는 다시 절망을 맞게 됩니다. 많은 생각을 한 아쿠아, 결국 친부를 찾아 복수하겠다며 다시 망가지기 시작, 자신이 아이의 친자식이라는 사실을 폭로하여 자신보다 소중했던 아이를 이용할 정도로 흑화합니다. 그 과정에서 동생 루비와 틀어지게 되고 그 계기로 루비를 지키기 위해 아쿠아는 스스로 모든 것을 짊어집니다. 현재는 십오 년의 거짓말이라는 아이의 일생을 다룬 영화를 만들어 친부에게 복수하려 하며 아쿠아는 점점 가라앉아 복수라는 세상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최애의 아이의 아쿠아가 망가진 이유에 대해 얘기해보았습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안녕.